새로운 시작.
캠퍼스특허유니버시아드.
여러분이 대한민국의
희망입니다.
희망입니다.
대한민국의 희망입니다.
희망입니다. 화이팅!
4차 산업혁명 시대에 특허는 기업의 핵심 자산이며 국가과학기술 경쟁력을 가름하는 중요한 수단입니다. 대한민국의 특허 경쟁력을 강화하고 우수한 인재를 발굴하기 위해 탄생한 캠퍼스특허유니버시아드. 세부 기술에 대한 특허를 분석하고 연구개발 전략을 제시하는 특허 전략 수립 부문과 기술의 사업화 방향을 제시하는 발명 사업화 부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허 한국을 대표하는 29개 기업 연구기관이 문제를 출제하고 심사에 참여하는 산학협력 프로젝트로 그 위상은 매해 높아지고 있습니다. 2021년 상금 총 3억 4,300만 원, 지원자 4,050명에 이르는 국내 최고의 규모와 권위를 자랑하는 대한민국 특허인재 발굴 프로젝트. 캠퍼스특허 유니버시아드는 수상자들의 특허와 기술을 향한 열정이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수상자 네트워크, 차세대 지식재산 리더 활동을 통해 수상자들의 역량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세계가 인정하는 특허기술 인재 발굴 육성과 차세대 지식재산 리더를 길러내는 캠퍼스특허유니버시아드. 캠퍼스특허 유니버시아드는 핵심 인재의 등용문이며 특허 인재 발굴을 통해 미래에 대한 비전을 공유하고 더 나아가 공학기술인들의 자부심이 될 대한민국의 미래이자 희망입니다.